별꾹 키즈짱.
키니위니.
쥬디의 해피하우스. 쥬디의 집을 꾸미는 게임이에요. 하단의 캐릭터와 가구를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원하는 위치에 놓아주세요. 캐릭터는 화면에 놓으면 포즈를 바꿀 수 있어요. 하늘 모양 버튼을 누르면 하늘색을 바꿀 수 있어요. 끝마치고 싶을 땐 완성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것도 할로윈하고 똑같네. 이것도 그냥 자유롭게 꾸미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이것도 그냥 뭐 가볍게 해보죠. 이것도 일단 사람을 배치하기 전에 먼저 그 가구부터 먼저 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가구를 어디다가, 이건 침실이고 거실에다가 테레비 같은 거 없나? 한 이쪽에다가 이렇게 놔둬 볼게요. 창문을 놔두고 욕실에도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욕실에 이게 이렇게 놔둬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거 침실에다가는 이런 게 있어야겠죠? 이런 걸 놔둬야 될 것이고, 잠깐만, 이건 있으면 이상하다. 그리고 이거 뭐냐? 부엌이니까 잠깐만, 잠깐만, 이걸 여기다 놔둬야겠다. 피아노를 여기다 놔두는 게 낫나? 피아노를 넣어야 되나? 아니, 피아노를 어떻게 넣을 수는 없나? 한번 꺼낸 건 넣을 수가 없네. 이게 구름 버튼을 클릭하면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이 배경을 바꿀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아, 이게 정원도 꾸밀 수 있구나. 이게 보니까 정원도 꾸밀 수 있어요. 보니까 지금 이렇게, 예, 꾸미기 게임이 은근히 많네요. 예, 저도 없을 줄 알았는데, 꾸미기 게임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요. 이게 지금 사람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줍시다. 이제 이렇게 해둘까요? 이렇게. 아, 캐릭터를, 아, 이렇게 할 수 있구나. 아, 이렇게 소파 위에, 아, 이렇게 할 수 있구나. 잠깐만, 저거. 아, 물 주는 게 되네. 물 주는 거다. 아, 그러면 여기다 물 주는 거네. 지금 얘는 주디, 얘는 뒷모습이 나오는 건 좀 그렇다. 얘가 이렇게 물 주는 걸로 하고요. 얘는 앞모습으로 이렇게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것들 좀 그렇다. 이건 좀 그렇다. 피아노가 밖에 있어서 약간 좀 그렇긴 한데 일단 해볼게요. 완성해볼게요. 완성 눌러보겠습니다. 반짝반짝. 이번 아까보다 더 완성도 높게 나왔어요. 70%. 근데 완성도 기준, 점수 주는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요, 이게. 그리고 이런 꾸미기 게임에 그런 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.